안녕! 쎄쎄랑 함께하는 아띠 언니예요. 우리 아띠랑쎄쎄 친구들 잘 지내고 있었나요? 맞아요. 우리 아띠 언니도 요즘 바이러스도 득실득실, 미세먼지도 바글바글 이런 상황에서 우리 친구들이 아프지 않은지 걱정했어요. 그래서 우리 쎄쎄가 미세먼지가 많을 때, 바이러스가 득실득실하고 병균들이 많이 생기는 이런 봄에는 나갈 때에도 조심조심해야 된다고 오늘 알려주러 왔어요. 우리 쎄쎄는 미세먼지 많은 날에는 어떻게 하고 나갈까요? 어머님들은 놀이북 QR코드를 참고해 주시고요.
눈이나 코, 목으로 들어가면 따갑고 기침이 날 수 있어.
이렇게 놀이북을 준비해 주세요.
우리 들어가서 놀자.
하늘이 이상해요. 우리 쎄쎄는 항상 안전교육에 대한 부분들이 놀이북으로 나갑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한테 날씨에 대한 부분이나 위험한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할지 놀이북을 통해서 알 수 있으니까요. 꼭 영상 같이 봐주세요. 자, 여기에 내용을 쭉 보다 보면요. 이렇게 여러 가지 친구들과의 다양한 상황들이 있고요. 어떻게 미세먼지 때 조심해야 되는지, 환기는 어떻게 시켜야 되는지가 쭉 나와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우리 친구들이 미세먼지를 잘 지켰을 때 어떻게 대처하고 있어야 되는지 마스크를 착용하는 친구들의 모습을 이렇게 스티커로 붙이실 수 있습니다. 마스크를 이렇게 붙이면서 워크북에서는요, 여기에 자르는 선이 있고요. 이렇게 접으면 바로 마스크를 쓴 쎄쎄가 완성되지요. 와, 쎄쎄가 마스크를 썼으니까 이제는 바깥놀이를 할 수 있겠네요. 그러면 우리 아띠 언니도 마스크를 착용해야 될 것 같아요. 나도 마스크를 이렇게 해서 미세먼지 많으니까 오늘은 마스크 쓰고 나가서 놀아야겠다. 우리 친구들도 마스크 꼭 착용하기. 답답해도 벗으면 no no! 알겠죠? 짜잔! 와, 이번에는요, 우리 친구들이 바깥에서 충분히 놀고 들어와서 이제 친구들이랑 같이 교실에서 놀 거예요. 또 교실도 있지만 집에서도 마찬가지겠죠? 와, 집에서는 여러 가지 장난감들이 많네요. 여기 블럭놀이 하는 친구들도 있고요. 여기에 책도 보는 친구들도 있는데,
세상에 어떤 친구는 이 좁은 공간에서 막 뛰어다녀요. 와! 와! 책을 보는 친구가 안 돼, 안 돼, 무서워, 너무 뛰지 마. 뛰지 말라고 우리 친구가 얘기해주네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래요. 살금 살금 살살 살살 걸어다니면 우리 친구들에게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어떤 친구는요, 블럭을 갖고 노는데, 어떻게 갖고 놀고 있죠? 야! 야! 에헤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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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블럭으로 예쁘게 쌓기놀이에요. 블럭으로 친구한테 던졌다가 콩 맞으면 어떻게 돼요? 아프, 아프. 우리 친구들 교실에서 신나게 놀고 놀이터를 가서 놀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쫙 놀고 있는 거 보니까 어떤 거를 가지고 놀고 있는지, 여기는 어딘지 한번 알아볼까요? 짜잔! 우리 어머님들은 단어 카드를 보여주시면 됩니다. 자, 먼저 저기 보니까 자전거가 지나가고 있어요.
따리릉 따리릉 비켜가세요. 자전거가 나갑니다. 따르르르릉.
따르릉 자전거. 자전거가 여기에 놀이터에 있어요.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시소가 여기에 있네요. 우리 친구랑 사이좋게 시소를 타고 있어요. 슈! 미끄럼틀 날아갈 것 같아요. 슈! 우리 친구들이 너무너무 좋아하는 모래놀이에요. 나는 모래놀이에 가면 대장이 될 수 있어요. 모래로 모든 것을 만들어 볼 수 있거든요. 이 모든 공간이 바로 우리가 가장 사랑하는 어디예요? 놀이터! 바로 놀이터입니다. 나는 친구들과 함께 놀이터에서 노는 것이 세상에서 제일 좋아! 자, 이 모든 놀이터에서 하는 것들은 바로바로 QR코드가 다 있으니까 QR코드 영상을 보면서 엄마랑 같이 단어도 보고 그림도 보며 맞춰보기도 해보세요.
부드러운 소리로 우리 이상해요. 놀이놀이하며.
이렇게 놀이터에서 모래놀이로 발바닥 자국도 찍어보고 손바닥 자국도 찍어보면서 손바닥 도장도 쿵 하고 한번 찍어볼 거예요. 오늘 아띠 언니는 물감으로 찍어볼 거예요. 우와, 이제 보니까요, 여기도 보면 손바닥이라는 거 알고 있었나요? 손바닥을 찍고 공룡을 완성했어요. 그러면 우리 아띠 언니는 손바닥을 찍고 뭐를 완성할지 한번 볼까요? 자, 우, 차가워요. 느낌이 차가워요. 자, 짜잔! 꾹 누를 거예요. 흔들리면은 손바닥 자국 잘 안 나와요. 흔들면 안 돼. 자, 짜잔! 우와! 이야, 진짜 손가락이 바로바로 찍혔어요. 그런데 여기서 아띠 언니는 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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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쫀 하고 더 찍을 거예요. 왠 줄 알아요? 이거는 뭉게구름, 이거는 조그만한 구름 친구들이에요. 이렇게 손바닥을 찍고 멋진 작품이 완성되었네요. 여기에 어떤 모습의 얼굴이 나타나는지 한번 여기에다가 눈도 붙여봐요. 우와, 또 여기도 눈도 붙여보고요.
얼굴이 되었네요. 나는 구름을 만들었더니 구름 얼굴이 완성되었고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돼지코도 붙이면 너무 재미있는 손바닥 얼굴 인형이 완성되었습니다. 야, 너무 재밌네요. 자, 한 달 내내 또 이 아띠랑쎄쎄 친구들의 장난감들을 돌아가면서 집에서도 여러 가지 교구를 활용해서 더 놀아보세요. 자, 우리 지금까지도 재미있게 쎄쎄랑 놀았으니까 다음에도 더 즐거운 놀잇감으로 우리 친구들 아띠 언니랑 만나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아띠 언니랑 놀자. 뿅뿅!
아이온 에듀.